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요, 근데?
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너무 습해. 내가 원래 어, 그 더위 잘 안 타는데 처음으로 그 한 어제 여기 와가지고 복구 매직을 했어.
복구 매직?
어.
아, 진짜요? 여기서 했어요?
뭐 내가 원래 습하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
아, 어, 그러네.
근데 진짜 차분하지 않아? 그때보다? 나 때랑보다?
그래서 어디 가요, 누나?
호치민 광장.
왜?
내일 버스킹을 할 예정인데 어쨌든 너는 일을 하고 있고 너 일에도 지장을 주면 안 되니까 내가 여기서 현지인 매니저 한 두 명을 한번 구해보려고 직접 발로 뛰어서 어, 나 버스킹 할 때 좀 누가 영상을 좀 찍어주고 그 호응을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현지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느꼈어.
응, 응, 응. 음,
어제 한 사전 답사를 한번 갔다 오면서 좀 노래도 한번 몇 번 불러봤거든? 근데 박수 혼자 이러니까 아무도 내 박수를 못 알아듣는 거야.
음, 맞아. 아, 음, 해봐요.
내 자기소개까지는 외웠거든? Tôi là, tôi là 한국어 신주.
맞아요, 그거?
Tôi là 씨 한국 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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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주.
하, 한국 맞아요? 한국?
Understand?
한국?
아, 한국.
아니, 이유야. 아니, 히어로야. 그럼 이유.
아!
<laughs> 뭐, 그게 아니라 성조가 아예 달라요.
저분 베트남 사람 아니네. Tôi, tôi là. 호치민 광장에서 노래 불렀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다시 한번 그, 그 기분을 좀 느껴보고 싶기도 하고 초심으로 한번 더 돌아가 보고 싶기도 하고 어, 어떤 그런 마음이 생겨서 한번 해보려고 해.
음,
그리고
그 베트남 매니저들은 보수가 있어요?
아, 있지, 당연하지. <laughs> 참네. <laughs> 너만 무보수였지. 다른 사람들은 <laughs> 줘야지.
저도 무보수는 아니었죠.
그렇지, 그렇지.
누나 많이 챙겨줬죠.
보수를 좀 드려야지 해서 나 일단 어, 어, 영어가 일단 가능해야 돼.
그럼 좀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겠네요?
두 개를 오늘 할 거야. 내가 이 층 버스에서 노래를 너무 부르고 싶어가지고 어, 이 층 버스에서 이제 거기 외국인 분들도 많을 거 아니야.
어, 이 층 버스에서? 네.
그러니까 한국 약간 그런 약간 좀 국뽕 차오르게 좀 노래도 하고 싶고.
어떻게 하려고요?
번역기 돌려야지.
번역기 돌려서? 노래, 노래하게 해주세요?
어, 나는 한국에서, 어, 난 한국에서 온 가수다. 너네 버스에서 난 노래를 하고 싶다. 가능하니? 이렇게.
어, 누구한테?
그 버스 직원한테.
<laughs> 버스 직원한테 얘기하면 해준다고?
아, 그럼 너 보스 좀 전화 좀 해봐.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제가 베트남어가 안 되는데 어떡해요?
아니, 번역기에서 네가 얘기 좀 해봐, 보스랑. 내가 구글 자료 딱 치면 나오는 거 자료 주고, 어, 나 이런 사람이다 좀 하고. 관광객도 있고, 약간 이런 데에서도 호치민을 좀 예쁘게 담아서 우리 노래, 우리나라 노래를 불러주면서 좀 풍경을 담으면 되게 이국적이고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제.
음, 음, 음.
나 어제 여기서 노래 부르다가 그 엘가초?
엘가오초?
엘가오초 거기서 스테이크 먹다가 물을 미네랄 워터 비싸더라고. 한, 한 병에 막 육천 원?
아, 진짜로?
그래서 그걸 테이크아웃을 해왔어.
아,
그래서 노래 부를 때 병을 놔뒀다?
누가 가져가.
엥? 진짜?
진짜 물을 가져가.
<laughs>
먹던 물을 가져가냐? 내가.
비싼 건 줄 알고 가져갔나 봐. 조심해야 돼. 이거 소매, 여기 소매치기도 많아서 이런 거 사실 손에 들고 다니면 안 돼. 오랜만에 다시 오니까 어때요, 근데?
너무 좋아.
뭔가 누나한테는 좀 뜻깊은, 뜻깊은 곳이잖아요, 여기가.
여기 오면 되게 완전 완전 뜻깊지. 근데 어제도 살짝 와서 노래 불렀는데 대단했어.
아. 쩔었어?
쩔었어. 막 내가 바다의 왕자로 쪼쪼쪼 이러면서 쪼쪼 이러면서 막 애기들이랑 막 같이.
엥? 진짜로? 음.
젊은 애들이 쟤, 쟤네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한번 꼬셔볼까?
<laughs> 꼬셔본다고요?
어, 내일 내일 뭐 하는지. Do you, uh, do you speak English? 아, 그래? 아, English, English. English. 아, you can speak English?
Yes.
Oh, uh, actually, I, I'm from Korea. I am K-pop singer.
Oh, you are singer?
Oh, I'm singer.
Okay.
Uh, uh, tomorrow I wanna performing in here. So you guys, are you free? You guys dancer, right?
Yeah.
Oh. Uh, can we do the collaboration with me? Uh, I need to one cameraman.
Cameraman.
Cameraman and
Yeah, phone is about free, but uh, the quality is not good.
uh, it's okay.
That's okay.
Uh, just just for my YouTube channel.
Ah, okay.
Yeah, it's okay.
Thank you.
See you tomorrow.
야, 됐다! 이걸 해낸다 내가. 아, 그 이 층 버스.
어, 이 층 버스 맞아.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좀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저기 아저씨 기사 아저씨 같거든? 저 직원 아저씨? 아, 영어를 못하려나?
근데 기사 아저씨는 영어를 못하시네.
아, 물어보지 뭐. 아, English? English, English. Who's, who's speak English?
English, yeah.
아, great.
Cái gì?
아, from South Korea.
Uh, yeah.
Uh, I'm an artist, K-pop singer.
Oh, yeah.
So I wanna, I want a collaboration with your boss.
Collab?
Yeah, I wanna sing in uh, uh, upstairs.
But right now?
No, no, right now.
Uh, tomorrow, Sunday, but uh, in the morning or the night time.
Tomorrow, tomorrow or or Sunday. Nighttime. Yeah.
I'm I'm not sure about that. So uh, if you have a contact, I, I will uh, tell my boss and I'm will asking about it.
Oh yeah, yeah, please, pleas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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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So yeah, see you. Sunday, Sunday, Sunday night time.
A Sunday. Yeah, Sunday night time.
Okay.
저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무슨 콜라보레이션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원래 뭐 비즈니스 할 때는 야 부풀어서 해야 돼?
아니, 근데 그렇게 하, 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차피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거는 이게 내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 어쨌든 얘 보스랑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
아, 오히려 제 말은 반대죠.
근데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사람도 계속 뭔가 뭐 장비가 필요하냐 이렇게 묻는데 그냥 저희가 원하는 거는 roof에서
아니야, 얘기했다니까. 내가 장비를 everything is taken my mic with my amp.
아, 그러니까 그거 저도 들었어요. 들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위에서 노래하는 게 다잖아요.
어.
근데 콜라보레이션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뭐 버스랑 뭐 광고를 하고
아니, collaboration with bus라 그랬지. 내가 광고라고는 안 했지. With collaboration with your boss. 그랬더니 right now 이랬잖아. 얘가 원래.
그러니까 제가 제가 물어본 거는 그러니까 혹시 이게 허락이 필요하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얘가 먼저 나한테 어 내가 보스랑 먼저 물어봐야 된다라 그랬다. 내가. 아, 영상 확인해봐. 맞다니까.
아니, 아니 저도 그거 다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우리 여기 가서 노래 불러도 될까? 정도만 해도 끝낼 수 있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왜냐하면 그렇게 됐다가 보스 화내면 어떡해. 얘는 직원인 건데.
아니, 근데 원래 그런 게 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다른 좀 영상.
그래도 어쨌든 상사랑 얘기해야 되는 게 맞지. 저 사람 직원인데 무슨 저게 있겠어. 뭐 큰일 생기면. 맞잖아. 여러분 맞지 않아요? 어, 어쨌든 뭐 정식적인 절차를 밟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저도 편하게 할 수 있다. 예. 얘 근데 좀 될, 될련 될 느낌 약간 뭔 말인지 알지? 한 진짜 한 번 한 사 한 지나가다 한 사람 거절한 사람이야. 아무 내가 누울 자리를 보고 있는 느낌? 그치? 이거 인정?
오케이.
가자 이제. 끝.
까꿍! 안녕하세요, 신주입니다. 어, 저는 영어를 잘하지도 않아요. 특히 숫자에 엄청 약하고요. 예, 그냥 하고 싶은 것에 문 두드리는 것 하나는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생각보다 도전의 장벽은 높지 않고 두려움도 생각보다 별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과 즐거운 일에는 거침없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잉!